사무엘상 이십일 장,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부터 이 사무엘상이 끝나는 삼십 장 또 삼십일 장까지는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도망자로 보낸 사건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울이 죽을 때까지 다윗은 계속해서 피, 피난할 수밖에 없었죠. 때로는 광야에 숨고 또 때로는 주변 이방 나라들로도 피해야 했습니다. 다윗은 생존 자체가 그야말로 위협받는 절박한 상황에도 여러 차례 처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런 험난한 광야 생활이 결코 의미 없는 고통의 시간만은 아니었죠. 다윗은 이 연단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으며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 긴밀히 다져갈 수 있었습니다. 더 깊어진 영성의 사람으로 연단되어서 그 삶의 기록과 고백, 찬송과 기도를 많은 시편으로 남기게 되지요. 여호와께서 함께 하셨기에 그에게 입을 벌리고 다가오는 죽음을 비웃을 수 있었고 또 광야에서 생활하는 가운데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으로서 왕의 면모를 하나씩 하나씩 갖추어 갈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런 안목으로 앞으로 다윗의 고난의 이야기 또 다윗의 광야 생활을 눈여겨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다윗이 이 사울 왕의 추격을 피해서 놉이라고 하는 땅에 아히멜렉 제사장에게로 피신했을 때 일어났던 이 사건입니다. 다윗은 제사장 아히멜렉에게서 먹을 것과 또 골리앗의 칼을 받게 되지요. 그런데 마침 그곳에 에돔 사람 도엑이 있었습니다. 이 도엑은 사울의 그 양을 치는 목동 중에 우두머리였는데 이 도엑이 이 다윗이 아히멜렉에게 왔고 또 아히멜렉이 다윗에게 먹을 것을 주고 골리앗의 칼을 주었다는 이 사실을 알고 사울에게 고자질을 합니다. 사울에게 보상을 받기를 원했던 것이죠. 우리가 사무엘상 이십이 장에 가게 되면 이제 이 사울 왕이 다윗에게 품은 그 시기심과 그 적개심으로 인해서 아히멜렉 제사장과 그 집안 사람 모두를 불러들이고 잔인하게 죽이는 명령을 내립니다. 그러자 도엑이 이 사울의 그 명령을 받아서 아히멜렉 제사장을 비롯해서 하나님의 제사장 팔십오 명을 서슴없이 죽여버립니다. 이 사울은 이처럼 놉 땅에 사는 제사장 아히멜렉을 죽였을 뿐만 아니라 그의 가문에 속한 사람들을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심지어 가축들까지 모두 칼로 쳐 죽이는 이런 만행을 저지릅니다. 그런데도 에돔 사람 도엑은 고자질을 해서 부를 얻게 되고 마치 성공한 사람처럼 의기양양하게 그렇게 있었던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을 배경으로 기록한 사건이 바로 오늘 사무엘상 이십 장이고 또 이십이 장에 그 사건이 기록이 되지요. 다윗이 이런 끔찍한 일을 겪고 나서 이 사건을 통해서 깨달은 교훈을 시편 오십이 편에 기록을 합니다. 시편 오십이 편을 보면 다윗이 이렇게 기록해요. 오 용사여, 너는 어찌하여 악한 일을 자랑하느냐? 너는 어찌하여 경건한 사람에게 저지른 악한 일을 쉼 없이 자랑하느냐? 지금 다윗이 이 도엑을 두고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너 속임수의 명수야. 너의 혀는 날카로운 칼날처럼 해로운 일만 꾸미는구나. 너는 착한 일보다 악한 일을 더 즐기고 옳은 말보다 거짓말을 더 사랑하는구나. 너 간사한 인간아, 너는 남을 해치는 말이라면 무슨 말이든지 좋아하는구나. 이 다윗이 이처럼 해로운 일을 꾸미는 혀, 또 남을 해치는 말로 이 놉 땅의 성읍을 몰살한 이 도엑의 죄를 폭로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걸 하나님 앞에 표현하며 도엑이 당할 심판을 선언합니다. 오 절에 이렇게 기록하죠. 하나님께서 너를 넘어뜨리고 영원히 없애버리실 것이다. 너를 장막에서 끌어내서 갈기갈기 찢으실 것이다. 사람 사는 땅에서 영원히 뿌리 뽑아버리실 것이다. 이 다윗은 이 간사한 인간 도엑이 받게 될 하나님의 심판을 기록하면서 그러한 사람의 결국이 어떠할지를 교훈하고 있습니다. 오십이 편 육 절부터 보면 이렇게 기록하죠. 의인이 그 꼴을 보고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비웃으며 이르기를 저 사람은 하나님을 자기의 피난처로 삼지 않고 제가 가진 많은 재산만을 의지하며 자기의 폭력으로 힘을 쓰던 자다 할 것이다. 더 나아가서 다윗은 자신이 경험했던 이 부조리한 현실, 또 온갖 고통스러움에 매몰되어 무너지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을 향한 의존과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더욱더 고양시키고 그래서 성숙을 향해 나아가고자 힘씁니다. 사실 겉모습으로 보자면 다윗은 이 땅 윗부분이 썩어서 말라 죽은 줄기를 가진 나무보다 더 심한 그런 어, 상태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하나님께서 행하실 다가올 일에 대한 확신 속에서 자신을 마치 푸른 잎이 무성한 올리브 나무에 비유하면서 계속해서 이렇게 고백하죠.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집에서 자라는 푸른 잎이 무성한 올리브 나무처럼 언제나 하나님의 한결같은 사랑만을 의지하련다. 주님께서 하신 일을 생각하며 주님을 영원히 찬양하렵니다. 주님을 믿는 성도들 앞에서 선하신 주님의 이름을 우러러 기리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의 악과 간사함에 대해서 보복을 내리시는 심판자라는 사실을 다윗은 확신합니다. 하나님께서 악한 자의 잘못에 대한 형벌을 내리시는 것만큼 자신을 무성한 나무처럼 번성하는 새로운 위치로 이끌어 가실 것이라는 소망을 견고하게 붙들게 되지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다윗의 고백에 담긴 그 마음을 하나님을 향한 그 신뢰와 또 끝까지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걸어가고자 하는 이 삶의 태도를 곱씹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윗이 하고 있는 말을 보면 자기가 당하고 있는 상황 가운데서 정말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구나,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 하나님께 찬양을 하고 예배를 드리는 성도들 가운데 있으면서 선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우러러 헌신하는 일에 열중하고 있습니다. 이보다 더 귀한 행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보다 더 귀한 자산이 어디 있겠습니까? 다윗은 그렇게 이 광야 생활을 통해서 이 놀라운 은혜의 사실들을 발견했던 것 같습니다. 다윗이 가진 이런 마음의 특성을 두고서 다윗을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부르는 거겠지요. 그것이 바로 핵심 요인이라 할 수 있을 겁니다. 하나님의 언약 백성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을 경배하는 성도들 속에 여러분이 있다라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인지, 세상의 그 무엇보다 더 귀하고 더 놀라운 은혜의 선물인 것을 우리가 늘 기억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이시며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되기를 기뻐하시는 주님께서는 영생의 소망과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연합하여 찬양하는 성도들 가운데 우리를 함께 훈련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부조리한 세상에서 간사한 사람이 번성하는 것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그것은 잠시 잠깐일 뿐입니다. 결국 그것도 허상이죠. 그런 허상을 신뢰하기 때문에 결국 도달하게 되는 것은 허망한 심판일 것입니다. 하지만 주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주님께서 하신 일을 생각하면서 언제나 한결같은 그 하나님의 사랑만을 의지하며 주님을 찬양하는 사람들에게는 선하신 주님이 주시는 그 선한 소망에 기초하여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집에서 자라는 푸른 잎이 무성한 나무처럼 영원히 번성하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승리는 이처럼 진리를 붙잡고 인내하고 또 용납하고 또 포용하고 또 함께 하나님의 복을 나누며 축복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지요. 진리를 따라 행하는 것이 당장에는 손해를 보는 것 같고 또 지는 것 같고 패배를 초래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는 어떤 분이십니까? 바로 그런 진리의 사람들, 진리를 따라서 살기로 남은 사람들을 통해서 패배를 승리로 바꾸시는 하나님 아니십니까? 우리가 성경에서 그 사실을 보고 그 사실을 믿는다면 진정 우리도 그 길을 걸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렇게 남은 사람들을 통해서 멸망하거나 쇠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더욱더 견고해져 가는 줄 믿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고 하나님의 그 부르심의 그 영광을 저버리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친히 대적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결국 심판을 허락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은 어떤 경우에도 이 하나님의 궁극적인 승리를 확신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 심판의 자리에 섰을 때 후회하거나 또 어, 원망하기보다는 진리의 길을 붙잡고 인내 가운데 또 하나님을 소망하며 힘차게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눈앞에 불어닥친 한파나 폭설로 인해서 언제 따뜻한 봄날이 이르려나 조급해하지 마십시다. 주님께서 때를 따라 주관하시는 그 선하신 섭리의 손길을 행하시고 베푸셨던 것들을 우리가 잠시라도 되새겨 보면은 지금 당장 눈에 보이는 거친 한파가 몰아친다 할지라도 이미 이 땅을 헤치고 움트는 작은 생명의 싹들을 막을 수 없다는, 없다는 사실. 이미 가까이 임한 봄날의 햇살처럼 우리 몸과 우리 마음과 우리 심령을 하나님께서 친히, 친히 따뜻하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도 이 다윗의 기록을 보면서, 다윗의 이 고백을 보면서 주님께서 하신 일을 생각하십시다. 그리고 주님을 오늘도 내일도 날마다 영원토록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찬양하십시다. 선하신 주님의 이름을 우러러 기리시길 바랍니다. 언제나 이 하나님의 한결같은 사랑으로 여러분의 심령을 충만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